어, 뭐야? <laughs> 여긴, 여기는 너무 평화로운데? 뭐냐 저 존나 수상하게 생긴 새끼는? 야쿠자 같은데? 아, 아까 그 아이티 기업 걔잖아. 응? 저기 들어간다. 나도 들어갈래! 야! 어디서 뭐 노래 나오고 있어. 여기는 홍보팀. 아까 아까 문 두 개였지?
サーバーは大丈夫なんだろう。
사장실!
ならどうしてうちの株価が下がってるんだ。
ライバル企業のケルベロスがうちが震災で取引できないとデマを流しているようです。
なんだって？それで相馬と中西は？
범죄지 이거. 범죄야.
相馬部長は広報室におられます。中西専務とは連絡が取れません。
中西のやつ、まさかこの機にライバル会社に。
나카니시 전무를 찾는 내용인가 보네.
社長、なんて ことを。
아니 근데
とにかく中西を探せ。私は相馬のところへ行く。
어, 나온다. 걸렸다. 어? 안녕하세요?
なんだ、お前は確か カーディーラーでぶつかられて気絶してたやつだな。
렉 먹었어. 네. 맞다 이 새끼야. 깽값 받으러 왔다 이 새끼야.
目障りなやつだ。あまりうろちょろするなよ。
뭐야? 뭐 이거 당연시역이네? 그래?
あの、どちら様でしょうか。社長のお知り合いのようですが。
전 제럴드 맥켈런 중위입니다.
社長秘書を仰せつかったものです。
秘書ですって？社長が私以外 に秘書を？
아, 너도 비서야? 아, 너가 비서였어. 미안.
社長は私のことも信用してくださっていないのだろうか。申し訳ありませんが、今日のところはお引き取りください。
그렇군요. 오케이. 인수인계 받으려 그랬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 뭐하는 짓이야. 가자. 오! 버스킹!
その不 器用 が優しいでも
어, 여기서도 이벤트가 있어. <laughs> 존나 뜬금없네.
そのくちゃな笑顔も
오, 노래 좋아. 노래 잘해.
守りたいと心から
素敵な歌ね。
음. <laughs> 뭐야?
思ったんだ。
알고 보니 이 사람이 전무인가? 그러네. 기타만 치는데 드럼 소리가 나.
私は君が思って。
みんな地震が起きて大変な思いをしてるのに、道端で歌ってるなんて不謹慎じゃないか。
꼴불견 아니냐고? 안 좋게 보일 수는. 연주를 방해하지 마. 안 들리잖아.
歌の邪魔をするな。聞こえな いじゃないか。
잘 듣고 있었는데 미친놈이.
なんだと？
어? 삼 조만이야?
邪魔なら場所を変えるわ。
なんだなんだ、可愛げがないな。
可愛げ？歌うのに可愛げが必要なの？
べ、別にそういうわけじゃ。
오, 기선제압했어. 패기로 눌러버렸어.
ち。
그냥 가네?
크로우즈 제로 보고 왔나?
演奏を中断して申し訳ありません。今日はここまでにさせてもらいます。
두 명 간다.
ありがとう。
아리가토? 왜 반말하냐? 내가 네 동년배냐? 그리고 그냥 갔어. 이게 뭐야? 엎드려! 지구야, 진정해. 진정해, 지구야! 와! 어! 죽었잖아, 씨발! 아, 맞다. 지하철 키도 받았었지? 어, 여기가 거기네. 아케보, 아케보노 우츠기역. 여기가 그 검은색 그 티셔츠 입은 애. 어? 닫혀있어, 근데. 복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대. 안 된다네? 그럼 버거집 들어가서 밥 먹어야지. <laughs> 햄버거 하나 주세요. 그 와중에 또 버거집은 존나 평화로워. 화장실 기다리는 사무원. 화장실 뭔데? 곧 폐점 시간이라서 화장실 못 쓰게 하는 거예요, 지금? 난 들어갈 거야. 나오세요. 다 나와. 잠겨있네? 아, 안에 사람이 있다고. 폐점이고 나발이고 난 들어갈 거라고! 이런 젠장. 어, 이거 뭐야? 또 세벼갈 거 하나 찾았다. 스쿨백 교체. 어, 세볐어. <laughs> 그냥, 그냥 이 새끼, 이 새끼 그냥 도둑놈 새끼네.
どうなったんだ？
대신 여기로 갈 수가 있네? 어, 여기 뭐야? 여기 일렬로 이렇게 주, 누워있는데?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전무를 찾는 건가? 이 아주머니 아직도 보석 챙기고 있냐? 아직도 뒤지고 있어. 언제 다 챙길 건데? 왼종이 걸리시네 정말. 전무를 찾아야 되나봐. 전무. 전무가 지금 실종됐어.
際には方は火を消し、栓は閉めてください。
어, 어 여기 뭐가 있다.
ガス管が 破損してガス漏れ が発生している恐れがありますので。
착용 요리사 모자. 이게 뭐야 씨발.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요리사가 됐습니다. 저 쟤는 아직도 저기 엎어져 있네? 넌 도대체 언제 일어날 생각인데? 다리가 돌덩이 같아 도전과제 달성했어. <laughs> 다리가 다리가 돌덩이 같아서 여태까지 못 일어난 거였음. 그럼 다시 돌아가자. 요리사 모자 빼먹고 갈 뻔했다. 이거 챙기러 온 거야 사실. 여태까지 만난 인물들이 그냥 잠깐 잠깐 출연하는 건가 봐. 그냥 만난 사람마다 뭔가 이 사람이 여주다 싶으면 그냥 가 나중에. 어, 수고하셨어요. 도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하고 감. 어, 마음대로 주방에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씨발. 다 세벼. 세벼! 착용해 패스트푸드 정원 복장. 오케이. 내가 바로 오늘은 내가 바로 햄버거 요리사. 열린 거 내가 안 봤네. 여기만 안 봤네. 열렸네. 이런 시댕 언제 열렸대?
코인로커 여기다. 그거 그 검은색 열쇠 받은 거 이거 이거 부상 입은 청년이 열쇠 열어달라 그랬으니까 반지 케이스를 얻었어. 어? 어떤 여자가 살려달라는데? 도움을 구하는 여성의 소리. 누구야? 어디서 도와달라는 거야? 화장실인가? 우선 머리 스타일을 남주답게 바꿔. 뭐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해야 일본 남주인공이. 옷도 바꿔, 옷도 바꿔. 정장 입고 요리사 모자. 존나 멋있어. 어디 계세요? 누가 지하철에 갇혀있나봐. 문 수동으로 열어! 제껴! 와, 뒤질 뻔했네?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멈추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뒤에 무너질 것 같다. 어, 씨발. 멈출걸. 잠깐 진정하고 갈걸. 어, 저기 사람 껴있다. 저기 누가 누워있다.
助けてください。
여주인공인가봐.
助けて。
아, 저 정도면 여주인공 아닌데? 저거는 여주인공 아니야. 좀 심각한데. 알겠다고 말한 후 서둘러 도와줘봐. 나올 수 있나? 여주인공 우선 구해봐. 나오세요. 어? 두 다리 없어도 살만해요. 괜찮아요. 다리 포기해. 안 빠지는데?
動かない、動かないわ。
죄송합니다. 아, 이건 힘들겠어.
これは無理だな。
え、そんな、待って、待ってよ。助けてください。
죄송하지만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막혔잖아. 이제 못 가지 않냐? 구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럼? 갈 수, 갈 수가 없어. 어?
待って、待ってください。
기다려달라고요?
助けてください。
아씨, 안 된다고! 다리를 자르든가 해 그럼. 안 되는데 어떻게. 아, 나도 도와주고 싶어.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 아, 몰라. 다시 가는 거 해봐.
え、待って、待ってよ。
아이!
置いていかないでよ。
아, 너 주인공 아니잖아! 머리를 쳐서 기절시키는 거 없을 거고.
助 けて。
그럼 공략 봐봐. 여기로 내려가서 보이는? 여기 봉 뭐가 있네. 아, 이 봉을 얻어서.
しゃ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요.
あ、ありがとう。
또 반말이네 구해주니까? 어? 왜, 왜, 마탱이 갇혀 다리. 아마 희망이 없어요. 여기서 포기하세요.
気がついたら真っ暗で、叫んでも誰も来てくれなかったの。
그러니까. 쓸데없이 시간을 허비했어.
ちゃ、無駄な時間を使っちまったぜ。
나 열두 시엔 롤 해야 된다고. 빌어먹을.
ごめんなさい。
어, 따라오는 거야? 가자고.
뭐 잘 뛰는 거 같은데? 잘 뛰네. 다리 아프다는 거 구라였어. 존나 잘 뛰는데. 빨리 뛰어. 위험해. 아 씨발, 나 먼저, 나 먼저 가, 나 먼저 가. 나 먼저 존나 뛰어. 어, 됐어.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 여인. 몰라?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